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변기 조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양변기 조립 과정에 좋은 팁이 될 만한 공구가 있어 같이 보여드릴 겁니다. 함께 보시죠. 이제부터 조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변기 상, 이제 투피스라고 합니다. 일명 투피스. 상부 하부가 있습니다. 이게 상부의 조립 먼저 과정입니다. 먼저 이제 가운데 고무 덮개 물 내려가는 곳, 이제 너트를 푸시고 까만 바킹은 그대로 놔두시고, 이거를 이제 양변기 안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안에다 넣으시고 너트, 너트를 조입니다. 어, 공구 소개할 것이 바로 요번에 쓰일 겁니다. 요번하고 나중에 변기 시트 카바, 시트 카바 조임, 조일 때 쓰입니다. 먼저 이제 요거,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요거, 요게 좀 편리합니다. 써보니까 요게 이때 써먹는다. 육각. 보통 이제 보통 첼라로 많이 하는데 이렇게 요거로 이렇게 하면 힘도 안 들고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제품. 그리고 이제 고무 덮개를 안에다 덮습니다. 이렇게. 다음에는 상부, 상부 하부 연결하는 볼트 너트입니다. 상부. 요거 역시 안에서 까만 복킹은 유지하시고 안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너트. 요때도 전에는 몽키나 첼라로 많이 조였습니다. 여기. 근데 몽키랑 첼라가 몽키나 첼라로 조였을 적에 이게 좀 불편합니다. 너무 너트가 좁아가지고. 이때 필요한 게 또 일명 이게 이제 시중에는 깔깔이라고 합니다. 깔깔이. 요 자동 스파나인데 깔깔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가 정확히 맞습니다. 십삼 밀리미터. 사이즈는 십삼 밀리미터. 요거로 이제 대고 그냥 이렇게 쉽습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아마 이거는 지금 많이 이거로 하실 겁니다. 양변기 조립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거 많이 사용합니다. 그 역시 또 좌측에도 넣으시고 너트 조이시고 이때 이, 이 자동이 아주 깔, 편리합니다. 이건 여기 깔깔이 이렇게 하면은 볼트 너트로 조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변기 수위 조절. 이제 가정집에서도 이거는 일반 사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물이 내리면은 물이 적게 당겨지고 올리면은 이렇게 기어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이제 보통 요거는 이제 나중에 맞추시면 됩니다. 수위. 그리고 호스를 끼우시고 안에 역시 안에다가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요, 요 넣으실 적에 사선으로, 사선으로 넣으셔야만이 이게 볼탑이 또 데이면은 이게 안 돼 가지고 사선으로 넣으시고 역시 너트로. 이때도 보통 뭐 몽키찰라로 하셔도 되는데 이거 하나에 다 있습니다. 여기 이게 찌이는 게, 예, 찌이는 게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세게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안에서 이제 보여드릴 게, 이 호스는 항상 이 고무 안에다가 연결을 해야 됩니다. 요게 요 안에다 넣어야지 이거를 빼놓게 되면은 변기 안에 물이 안 찹니다. 요 항상 요거를 끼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손잡이를 이제 요즘은 요 측면에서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약간 구형이다 보니까 이제 손잡이가 앞에 있는 겁니다. 요거를 넣으시고 안에서 요거는 또 유일하게 왼쪽으로 왼나사입니다. 이건 시계 방향으로 조이는 게 아니고 시계 방향 오히려 풀립니다. 이거는, 이거는 유일하게 또 왼쪽으로 해야만이 조여집니다. 왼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마개 고무 덮개, 덮개를 요것도 역시 길게 하면은 덮개가 안 닫힙니다. 그래서 여기도 끼시고 적당히 이 정도, 적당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지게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끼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은 상부 조립은 끝납니다. 이제 하부, 그 이제 상부랑 하부 할 적에 조절대라고 있는데 이 조절대도 미리 연결하는 게 편리합니다. 나중에 밑에서 조이려면 이것도 힘드니까 그냥 요건 연결하세요. 그냥 이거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역시, 그리고 이때는 그냥 첼라, 첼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첼라로 적당히 소리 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부랑 연결될 부분 변기, 이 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도기끼리 연결되면 파손이 되고 깨질 염려가 돼 있어서 이 고무덮개 항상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상부 조립은 다 됐습니다. 하부 연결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상부, 하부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상부를 하부에다 이렇게 구멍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너트, 밑에서 너트, 너트를, 예, 요거는 시계 방향으로 항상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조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으로 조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적당히 조이시고, 적당히 조이시고, 그리고 요 이제 공구 설명하던 요거, 요게 또 여기 때 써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조이면 아주 좋습니다. 이제 첼라로 조이려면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요거로 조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쪽 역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하면 물통은 이제 조립됐고, 이제 시트 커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커버. 이제 시트 커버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요거 고리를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미리 제가 끼웠는데 요렇게 끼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그래서 밑에 부분이 중요합니다. 밑에 부분, 밑에 부분은 이 까만 바퀴 항상 먼저 꼬시지 끼우고 끼우시고, 그 다음에 이거 너트. 이게 이제 손으로 조이다 보면 손이 아픕니다. 이게 첼라로 하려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영상에, 첫 번째 영상에 보여준 것처럼 공구, 편리한 공구가 있어서 요번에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게 편리합니다. 이거 딱 끼시고 돌리시면 됩니다. 손으로 하는 것보다 편리합니다. 이렇게. 그 손으로 하면은 나중에 시트 커버가 움직일 수 있어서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그냥 이렇게 조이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그러면 고정이 단단해집니다. 그 반대쪽 역시 검정 바킹 끼우시고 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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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트는 항상 이쪽은 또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이시고 요거 공구로 요거 역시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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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조립은 위에서 보면 단단합니다. 위에서. 이렇게 해서 양변기 조립을 마쳤습니다. 다음 영상은 좋은 꿀팁 하나 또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